이게 새로 나온 도구인데 이거 뼈 이에 가도 거의 통증이 안 느껴져요. 느낌이 어떤 것 같아요?
부드러워요.
부드럽죠?
예.
뼈 이에 이렇게 가도.
예.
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전문가나 이런 거 뼈 이렇게 뼈 닿으면 뼈가 좀 아프잖아.
예.
근데 전혀 안 아픈 거예요.
예.
근데 여기 박혀있는 자력들이 거의 자력의 힘이 혈액순환을 300%로 올릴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특히 이제 발목, 노몰이 있는 곳 이런 데가 좀 잘 안 풀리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. 여기 이제 풍룡이랑. 그래서 이제 요 라인하고 발등하고 요렇게 가면은 거의 이튿날까지 발이 엄청 가벼워. 그래서 일단 이제 마무리 쪽으로 하기도 좋고 시작할 때 너무 염증이 심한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먼저 그러니까 시작하고 중간에 전문가 쓰고 또 마무리로 해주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.
예.
어떤 것 같아요, 느낌이? 그냥 부드럽고 시원해. 그러니까 뭔가 좀 느낌이. <laughs> 그러니까 하는 우리도 좋아. <laughs> 전체를 한꺼번에 싹 아우러서 또 가기도 하고 되게 그러니까 넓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 수 있으니까 되게 기분도 좋고 또 받는 분도 기분 좋고, 그래서 쌍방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그런 도구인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라이브 방송 해봤어요. 어때요? <laughs> 괜찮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근데. <laughs>